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아멘. 삼 장. 요한 일서 삼 장 십육 절 함께 다시 읽겠습니다. 삼 장 육 절이 아니고 삼 장 십육 절. 제가 잘못 썼습니다. 그냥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오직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있길 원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지구에 오셨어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사람 눈에 보일 수도 없고 또 이 땅에 올 수도 없는데 사람의 모습으로, 아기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으면 그냥 오신 게 아니에요. 우리가 선지자들이 이 땅에 와도 뭔가 할 일이 있어가 왔고요. 하나님이 어떤 사람들 보낼 때는 중요한 사명이 있어서 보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직접 이 땅에 오신 것은요, 정말 하나님이 중요한 일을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오늘 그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왜 오셨는지, 또 그걸 통해 우리가 어떻게 그분을 믿고 또 그분을 사랑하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운 문제들을 어떻게 이겨나갈 수 있는지 그것을 듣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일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다시 살린 것으로 믿을 증거를 주셨다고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한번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다고 이렇게 얘기해요.
아, 아, 마이크. 믿을 만한 증거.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려고 그러면 사실은 이게 쉽지를 않아요. 어떤 분들은 어, 예수 믿는 거 쉬운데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번 어, 예수 믿으라고 한번 딴 사람한테 전도해 보세요. 안 믿습니다. 예수님을 아무리 믿으라 그래도 예수님이 누군지 알지 못하고 예수님을 뭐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래도 그리스도라고 얘기해도 그 사람들 잘 믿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게 하기 위해서 부활을 주셨습니다. 이 부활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알고 또 예수님을 믿을 수 있고, 믿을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하셨어요. 어떤 분은 살아가는데 믿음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소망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 소망이 없는가? 자기 믿을 게 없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자기 자신을 믿습니다. 자기 실력을 믿고요. 자기 외적 어떤 능력을 믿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자기 부모님을 믿어요. 아, 부모님이 뭐 훌륭하니까 부모님을 믿습니다. 또 어떤 사람 친구를 믿습니다. 사람들을, 주변 친구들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어야 우리가 이 땅에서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고 또 저 천국에 우리가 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은요, 믿을 증거를 주셨습니다. 믿는다고 다 이렇게 믿는 거 다 똑같은 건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다 얘기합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도 예수 믿는다 그러고요. 교회 안 다니는 사람 중에도 예수 믿는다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의 수준이 달라요. 수준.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 믿는다 그랬어요. 나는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위해 목숨을 바쳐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베드로가 그렇게 얘기했죠. 그런데 실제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예수님 모른다고 세 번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거는요, 믿음이 수준이 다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도 예수님을 믿을 때 어떻게 확실하게 믿을 수 있냐면 증거를 통해서 믿어야 돼요. 우리가 증거를 통해서 믿어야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범인을 잡을 때 우리가 증거를 통해서 이렇게 범인을 잡으면 그 범인이 거의 가능성이 구십구 퍼센트예요. 증거를 통해서 믿어야 잘 우리가 믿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증거 없이 그냥 정황으로 우리가 그 범인을 우리가 찾을 수도 있어요. 정황으로 하는 건 사실은 틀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사람이 흑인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범인일 거야. 이 사람은 어, 범죄자이기 때문에 범인일 거야. 이 사람은 거기 지나갔기 때문에 그 사람이 범인일 거야. 이렇게 해서 국가 어, 법에서도 그런 어, 것으로 범인을 잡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도 우리 믿음도 확실하게 믿어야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믿음을 어, 가지려고 이렇게 어, 가지지 못했습니다. 예수님도 예수님의 부활 이전에는 어, 믿는다고 했지만 사실 믿음이 제대로 안 됐어요. 그러나 대부분의 현대교회 성도들도 그런 가운데 있어요. 예수님 믿는다 그래요. 나는 천국 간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믿음이 확실하지 않아요. 무슨 문제가 생기면 믿음을 이렇게 약간 뒤로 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믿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믿을 증거를 가지고 부활의 증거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믿을 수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사 절에 보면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 부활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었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우리가 부활의 능력으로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가 믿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 인정할 수 있는 것은요, 예수님의 하신 일 중에서 유일하게 부활을 통해서만 예수님을 정확하게 우리가 알 수 있고 믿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많은 병자를 치료했습니다. 예수님이 예언도 하셨고요. 예수님이 내가 부활했다고 얘기하기도 했지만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기적적인 일을 했 그거는 예수님을 믿을 확실한 증거는 아니에요. 부활만이 유일하게 예수님을 믿을 증거입니다. 그래서 부활은 천지의 창조보다도 더 중요한 사건이 바로 부활 사건입니다. 하나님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은요, 믿을 증거를 주셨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좋은 직장을 주셨으면 좋겠다. 우리에게 정말 어 뭐 이것저것 내가 필요한 건강을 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부활은요, 좋은 직장보다 백 배, 천 배 더 중요하고 또 우리에게 유익한 것입니다. 신앙생활의 처음 출발은요, 예수님의 부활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제자들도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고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그전에도 예수님을 믿기는 믿었지만 그 믿음이 항상 이렇게 불안했어요. 믿음이 흔들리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 부활하신 이후에 성경도 믿었고 예수님 하신 말씀도 믿었고 예수님도 믿었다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믿어야 우리의 삶에 흔들리지 않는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선교사 중에 어떤 분이 자기가 열심히 이제 어 청년 때부터 선교사 하겠다고 나갔습니다. 선교 나갔어요. 근데 열심히 나아갔는데 어, 갑자기 문제가 생긴 거예요. 뭐 사스인가 뭐 그거 생기가 도, 다시 돌아왔어요. 믿음이 좀 그리고 돌아왔는데 어, 돌아와가지고도 계속 이걸 나 자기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가 정확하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어, 믿음이 재정립되었다는 그런 어, 얘기를 들었습니다. 인생에 믿을 만한 것이 없으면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무엇인가 믿을 만한 것이 인생의 기초에 놓아야 됩니다. 우리가 그게 없으면 이게 인생이 모래 위에 지은 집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의 인생의 기초에 놔야 됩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부활을 우리 인생의 기초에 놔야 돼요. 그래야 우리 인생을 놓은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부활로 믿을 증거를 주고 가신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우리를 위해 목숨을 버렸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육 절 십육 절입니다. 삼 장 십육 절, 육 절이 아니고 십육 절이요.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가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목숨을 버리셨어요. 이것은요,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에요. 예수님의 성품을 얘기해 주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인격, 하나님의 인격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실까? 우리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고 계실까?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자기 목숨을 버리셨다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위해서 목숨을 버린다는 것은요, 쉽지 않습니다. 친구를 위해 목숨을 버리는 것도 있고요. 또 부모님을 위해서, 자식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것을 우리가 가끔씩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죄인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 차원이 조금 달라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것을 가지고 계신 거예요. 가장 높은 분이에요. 능력이 가장 많으신 분이에요. 그런 분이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마귀처럼 살 때, 우리가 내가 주인 되어 살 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그것이 사랑이에요. 사랑의 본질입니다. 이 사랑의 본질을 통해서 우리가 사랑이 뭔지를 알게 되고 우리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저도 사실은 우리 아버지하고 <laughs> 조금 사이가 안 좋았어요. 나는 성격이 까칠합니다. 아, 우리 아버지도 막 화도 내시고 좀 우리 엄마 보고 뭐라 하시고 이런 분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안 좋아했는데 교회 다니고 아버지하고 관계가 풀려졌어요. 아, 교회 가니까 뭐 우리 부모님에게 효도하라 그러는데 나는 아버지 좀 싫어하는데 그래가지고 가만 생각해 보니까 또 뭐 그렇게 해야 될 것 같고, 또 이렇게 십자가에 대한 사랑을 듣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듣고 제가 마음을 바꾼 거예요. 아유, 물론 아버지도 잘못한 것도 많지만 하나님께서 어, 그렇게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그리고 또 형제들을 위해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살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은요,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아가페 사랑을 하신 것입니다. 아가페 사랑은요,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 사랑이에요. 사랑을 못하는 사람은 이 땅에서 자기가 아무리 이것저것 해놔도 사실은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그런 것들은 다 없어져요. 그러나 사랑은 영원히 남습니다. 이 땅에서도 남고 저 천국에서도 상급으로 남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랑이 이 땅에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이 뭔가? 사랑은요, 우리가 사랑의 본질을 봐야 사랑이 뭔지를 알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나도 사랑하는 것 같고 친구도 사랑하는 것 같고 다 뭐 사랑인 것 같아요. 그러나 사랑의 본질은 하나님이 우리 죄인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희생하는 것, 희생이에요. 그리고 그 사랑이 영원히 변함이 없는 그런 사랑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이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요, 우리도 그런 사랑으로 변화시켜줍니다. 우리가 딴 사람을 사실 용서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심하게 싸우면 상처받으면 용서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 너가 이런 일부분까지 용서하라고 그렇게 말씀했어요. 왜 그러냐면 그게 사랑에서 나온 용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청년이 자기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것 같지 않다고 이렇게 얘기해요. 한 번도 자기가 사랑한다고 하나님이 내한테 얘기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지 안 사랑하는지 우리가 어떻게 아느냐? 그는 뭐 음성을 들어 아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사람의 모든 인류를 위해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까지도 그 사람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를 사랑한다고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기의 모든 것을 주시고 우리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땅에서 해야 할 일이 있다면, 아, 유일한 한 가지 일이 있다면 우리가 사랑하는 일입니다. 뭘 사랑할까요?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분을 사랑하는 일. 그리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일. 그것이 이 땅에서 해야 될 유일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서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려 사랑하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요, 죽은 자 같으나 살아있게 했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절 십 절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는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꿔주셨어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우리를 바꿔줬어요. 현실을 바꿔줬다는 얘기입니까? 현실은 안 바뀌어졌을 수도 있어요. 바뀌어졌을 수도 있고 안 바뀌어졌을 수도 있어요. 현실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내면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우리의 가치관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우리의 정체성이 바뀌었다는 그런 뜻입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사람들은요, 이게 저절로 바뀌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우리의 삶도 함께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은 죽음 앞에서 벌벌 떨었습니다. 죽음 앞에서 자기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을 만난 다음에는 그들이 바뀌었습니다. 그들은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어쩌면 가난하게 살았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 그들을 부유한 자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들은 좀 가난하게 살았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그들이 부유한 자라고, 너는 다 가진 자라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은요, 죽음 앞에 서서 살아나는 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죽음의 공포, 우리가 죽음이 오면 우리가 늘 공포를 느낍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사람은 죽음의 공포가 우리에게 몰려온다 해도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죽음 이후에도 우리가 천국이 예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근본적으로 사람이 달라졌습니다. 부활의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을지라도 오뚜기같이 일어나는 그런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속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 속에 부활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우리가 마음에 받아들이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해야 되지 그런다고 연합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영접하는 동시에 예수님 우리 속에 들어오시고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한 삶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은요, 죽음 앞에서 우리가 살아나는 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금방은 현실이 변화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금방. 예수 믿는다고 금방 현실이 안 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내면은 금방 바뀝니다. 바뀔 뿐만 아니라 점차 현실도 바뀌는 삶으로 나아갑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은 더 이상 세상 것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제자들처럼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합니다. 우리가 김병년이라는 청년이 있었는데 이 청년은 아버지가 교회를 다니는 걸 싫어했어요. 그리고 동생하고 둘이 교회를 초등학교 때부터 다니는데 계속 막 뭐라 하고 이러니까 그러던 중에 어머니가 또 암으로 돌아가셨어요. 초등학교 때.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뭐 아버지하고 사이는 안 좋지만 그냥 계속 같이 있다가 어느 날 이제 대학 갈 때 자기가 이제 춘천으로 대학을 왔습니다. 춘천으로 대학 왔는데 춘천에서 이제 자기가 기숙사에 와서 이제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이제 군에 갔다 와서 이제 열심히 했는데 자기가 사법고시를 시험을 쳤습니다. 몇 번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막 이거 그래가지고 이거 참 예수 믿어가지고 사법고시 합격 딱 했으면 좋겠는데 안 된 거예요. 그러나 이제 자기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었고 믿음이 이제 확고하게 딱 섰어요. 그랬을 때 아, 나중에 이제 노무사, 노무사 뭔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노무사에 합격했어요. 그리고 그 노무사에 이제 합격하고 이제 신앙생활을 잘했는데 아, 이제 그제서야 이제 아버지하고 사이가 좀 좋아졌어요. 아버지도 아이고 그렇게 사법고시 여러 번 떨어지고 이랬더니만은 어, 노무사에 그래 합격해가지고 또 좋은 어, 직장에 이제 가게 돼서 이렇게 회복되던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땅은요, 사망의 그림자가 항상 있습니다. 사망의 그림자. 마귀가 이 세상을 지배합니다. 우리가 조금만 잘못 살면요, 마귀인데 항상 잡아먹히게 돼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사람은요, 함부로 사망의 그림자가 우리를 엄습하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예수님은 빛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생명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의 부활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엄습하지를 못해요. 그러나 완전히 엄습하지 못하는 건 아니에요. 조금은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이 땅에 있을 동안 죄를 조금씩 지을 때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온몸은 목욕했지만, 예수 믿는 사람 목욕했지만 발은 먼지가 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가 있어도 우리가 금방 믿음으로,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우리를 오셔서 어, 죽음 앞에서도 살아나게 하는 자가 되셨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믿을 증거를 주셨어요. 부활을 통해서 믿을 증거를 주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이 땅에 살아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부활을 통해서 잘 믿을 수 있도록 해 놓으셨기 때문에. 두 번째는요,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셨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위해서 피를 흘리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랑이 뭔지를 알게 하셨어요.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사랑이 뭔지를 몰라요. 왜 모르는지 어떻게 아느냐? 사랑하는 사람들을 별로 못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한다면 사랑의 그 가치를 알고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 줄 알고 사랑이 우리 인생의 전부라는 것을 안다면은 다 사랑하죠. 사랑하는 사람은 사실은 교회 밖에서도 못 보고 교회 안에서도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사랑을 알게 하셨어요. 아가페 사랑을 알게 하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으로 바꿔주셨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죽음 앞에서도 살아나는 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 사는 동안 죽음의 그림자가 우리의 삶 가운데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우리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그 믿을 증거를 붙잡고 또 그 사랑을 붙잡고 또 우리, 우리의 그 주신 가치관을 붙잡고 모두 다 인생의 신나는 인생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부활을 주셨습니다. 믿을 증거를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 부활의 증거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믿을 뿐만 아니라 그 믿음이 우리의 인생의 기초가 되게 하시고 우리 인생의 든든한 반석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주셨다고 했습니다.